아놀드 슈워츠제네거가 즐겨했던 그 어깨 운동, 어깨 프레스 동작 중에서 부상의 위험이 비교적 낮은 동작이며 어깨의 전반적인 자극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손바닥이 얼굴을 향한 자세에서 시작하여 팔을 돌리고 위로 프레스 해주고 돌아올 땐 역순으로 실시하면 됩니다. 덤벨이 없다면 밴드로, 밴드도 없다면 물병으로 해보세요. 오케이, 다음! 측후면 삼각근을 타겟으로 하는 동작입니다. 주로 케이블 머신을 이용하여 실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밴드가 있다면 어디서든 가능한 동작입니다. 밴드를 이마 높이에 거치시키고 얼굴 방향으로 당겨주는 동작인데 가벼운 장력으로 시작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머신이 없다면 밴드로, 밴드도 없다면 다음 동작으로 해보세요. 오케이, 다음! 맨몸 운동으로 할 수 있는 어깨 운동 중 후면 삼각근을 타겟으로 할 수 있는 귀한 동작입니다. 누워서 팔꿈치로 상체의 무게를 밀어주며 후면 삼각근에 힘을 주어 동작합니다. 난이도가 좀 높을 수 있으니 초보자분들은 다른 후면 삼각근 운동과 병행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오케이, 다음! 후면 삼각근을 타겟으로 하는 레이즈 동작입니다. 허리를 숙이고 팔을 아래로 축 늘어뜨린 상태에서 후면 삼각근을 이용해서 까딱까딱 들어올린다는 느낌으로 동작하시고 가벼운 무게로 시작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덤벨이 없다면 밴드로, 밴드도 없다면 물병으로 해보세요. 이 동작 하실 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다음 동작으로 대체하세요. 오케이, 다음! 역시 후면 삼각근을 타겟으로 하는 동작입니다. 주로 머신을 이용해서 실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밴드가 있다면 어디서든 가능한 동작입니다. 밴드를 어깨 높이에 거치시키고 팔을 앞으로 쭉 빼준 상태에서 후면 삼각근을 이용하여 뒤로 쭉쭉 벌려주세요. 역시 가벼운 장력으로 시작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머신이 없다면 밴드로, 밴드도 없다면 그냥 bent over lateral raise 하세요. 오케이, 다음! 대표적인 어깨 프레스 운동입니다. 어깨의 전반적인 자극을 이끌어낼 수 있으며 팔이 너무 과하게 벌어지거나 좁혀지지 않게 주의하세요. 대부분 귀 옆에서 진행되는데 어깨가 아프다면 팔꿈치를 살짝 앞으로 빼서 실시해도 좋습니다. 덤벨이 없다면 밴드로, 밴드도 없다면 물병으로 해보세요. 오케이, 다음! 맨몸으로 프레스 어깨 운동을 하는 동작입니다. 손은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주고 이마가 땅을 향하게 하여 동작하는데 다리가 몸에서 멀어질수록 난이도는 낮아지고 몸에 가까워질수록 난이도는 높아집니다. 최종적으로 이렇게 의자에서 실시하는 것을 목표로 해보세요. 오케이, 다음! 바벨로 진행하는 대표적인 어깨 프레스 운동입니다. 어깨의 전반적인 자극을 이끌어낼 수 있으며 숄더 프레스보다 더 무거운 무게를 다룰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바의 움직임이 수직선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며 엉덩이와 복근에 힘을 주어 신체 정렬을 잘 유지하며 실시하세요. 바벨이 없다면 리쌤 밴드로 가능! 리쌤 밴드도 없다면 숄더 프레스나 pike push-up으로 하세요. 오케이, 다음! 전면 삼각근을 타겟으로 하는 레이즈 동작입니다. 양팔을 앞으로 쭉 던져 올려주며 동작합니다. 가벼운 무게부터 시작하는 것을 권장하며 너무 무거운 무게로 하면 이렇게 잘못된 자세가 됩니다. 덤벨이 없다면 밴드로, 밴드도 없다면 물병으로 해보세요. 오케이, 다음! 측면 삼각근을 타겟으로 하는 레이즈 동작입니다. 봉긋 솟은 어깨 근육을 위한 필수 동작이죠. 손등을 하늘로 향하여 좌우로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 동작하며 역시 가벼운 무게부터 시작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덤벨이 없다면 밴드로, 밴드도 없다면 물병으로 해보세요. 오케이, 다음!
말이 필요 없는 맨몸 어깨 운동의 끝판왕입니다. 자유 물구나무 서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벽에 기댄 상태에서 물구나무 푸시업을 실시한다면 훌륭한 어깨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왕초보분들은 벽에 기대어 물구나무를 서서 버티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어깨 자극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구나무 푸시업, 저도 잘하고 싶어요. 최대한 빠르게 설명했는데도 기획 의도와 다르게 3분이 넘어가 버렸네요. 빠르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운동신경 가지고 파이팅!